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예언적인 다음 세대를 세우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어느 때보다 가장 강력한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 차원의 이해를 갖고 있는 다음 세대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이들은 부흥의 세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어느 시대보다 능력 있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이 다음 세대가 이러한 능력의 세대, 예언적인 세대가 일어나기 위해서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 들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나실인의 세대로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구별된 세대. 그리고 두 번째는요, 유업을 받은 세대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유업을 받는다고 생각하지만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유업을 받아 다시 전승하는 일의 반복이에요. 즉 유업이 계속해서 흐르도록 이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이때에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땅의 유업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의 기도가요, 단순히 이들의 기도가 아니라 아비의 유업 위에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비 세대들이 쌓아올린 제단 위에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유업 위에 쌓은 제단은요, 강력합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고, 우리의 기도는 아브라함이 쌓은 제단 위에 숟가락을 얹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전승에 대한 이해예요. 이러한 이해, 이러한 기도의 이해가 다음 세대에게 있어야 돼요. 다음 세대는요, 우리 아비 세대들이 쌓아올린 제단 위에서 기도하는 세대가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이 쌓은 그 제단 위에 숟가락을 얹는 세대가 될 거예요. 여러분, 제단을 잘 쌓으십시오. 여러분, 여담이지만 어떤 사람이 산에 올라가다가 급하게 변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산 어느 중턱에서 변을 쌌어요. 그러면서 이 변을 감추기 위해서 돌을 쌓아놨어요. 근데 이제 여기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돌이 쌓이는 걸 보자 계속 돌을 쌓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면서 나중에 가봤더니 이 돌이 엄청난 큰 제단이 돼서 거기 사람들이 다 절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 제단을 쌓을지 잘 보시고 쌓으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 여러분, 구별된 다음 세대 안에요, 유업과 전승의 이해가 있는 다음 세대가 저는 이 운동을 통해서 한국교회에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더콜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삼십팔 장 말씀이에요. 말씀은 다 읽지 않겠지만요, 이 삼세기, 어, 창세기 삼십팔 장 말씀을 아시나요? 이 삼, 창세기 삼십팔 장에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는 요셉 이야기가 시작돼요. 그런데 뜬금없이 갑자기 삼십팔 장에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삼십구 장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나와요. 왜 갑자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다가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나오고 다시 요셉의 이야기로 이어질까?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분명 중요한 이야기임을 뭔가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와 다말은 어떠한 관계죠? 예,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예요. 제가 이 삼십팔 장 내용을 좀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다마, 다말의 남편이 있었어요. 엘이라는. 근데 이 엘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죽습니다. 그래서 두, 유다가 둘째, 유다가 낳은 둘째 아들 오난이라는 사람에게 이 다말과 결혼을 시켜요. 시동생으로서 책임을 다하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계대 결혼이라고 있었어요. 형이 죽은 후에 형의 대를 잇게 하는 제도예요. 그런데 이 오난이 자기의 형수와 이제 대를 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계속 동침할 때마다 정액을 바깥으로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녀를 임신할 수 없겠죠. 왜 이 오난이 이런 행동을 했냐면 어차피 이 자녀를 낳아봤자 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야. 이것은 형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기를 거부합니다. 오난이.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오난도 죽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악하게 보셨어요. 이것을 본 유다가요, 두려워, 두려워지기 시작했어. 셋째 아들이 있었거든요. 셀라. 이 셀라마저 잃을까 봐 아직 셀라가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이 다말 며느리를 친정아버지께 보내요. 그리고 너 과부로 좀 살아라. 자, 이제 세월이 지난 후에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이제 곡하는 기간이 끝나고 유다가 길을 가던 도중에 창녀를 만나요. 이 창녀가 누구죠? 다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유다와 이 며느리가 동침을 하게 돼요. 동침의 대가로 새끼 염소 한 마리를 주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다말이요, 이 새끼 염소를 받을 담보물을 요구합니다. 그것이 도장, 허리끈, 지팡이에요. 그리고 이 동침 이후에 유다가 시간이 지나서 창녀를 찾습니다. 그 창녀가 다말이죠. 그런데 창녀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수소문을 해봐도 그곳에는 창녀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제 석 달이 지났습니다. 유다의 귀에 소문이 들려와요. 다말이 창녀짓을 해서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 노발대발하면서 그 다말을 처형시켜라, 화형시켜라. 그러자 다말이 어떻게 해요? 전갈을 보냅니다. 그리고 유다는 이때 깨닫기 시작해요. 이 다말이 갖고 있는 담보물을 보고, 아, 그때 창녀가 다말이었구나. 그러면서 다말한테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나보다 옳도다. 그러면서 다, 다말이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죠. 자, 아기를 막 낳으려고 하는데 이 산파가 먼저 손이 하나 쑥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한 거예요. 아, 이 자가 첫째구나 하면서 진홍색 실로 손목을 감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아들이 손을 쑥 집어넣어요. 그러면서 둘째 아들이 손이 확 터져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산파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어찌하여 네가 터트리고 나오느냐. 그래서 이, 아, 이 아들의 이름이 터트리고 나오다의 의미를 가진 베레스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은 이름 무엇이에요? 세라입니다. 이게 삼십팔 장의 내용이에요. 막장 드라마가 따로 없는, 예, 좀 아이러니한 이야기죠. 그죠? 예. 다말이요, 자신이 창녀 행세하기까지 유다의 자녀를 낳기로 결정했어요. 여러분, 이거, 이 행동이 어떻게 보십니까? 이 행동을? 굉장히 무모한 일 아닌가요? 상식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예, 맞지 않은 행동 아닌가요? 다말은 왜 자신이 시아버지와 동침할 만큼 아들을 낳으려고 했을까? 딸 낳으면 어떡하려고? 여러분, 여기서 다말이요, 쫓은 것은요, 세상의 도리가 아닙니다. 유다 집안의 여자로서 유다의 후손을 낳는 것이, 이것이 나의 일이다 라는 걸 안 거예요. 그 일로 이 다말이요, 창녀의 모습이 되기로 마음을 먹어요. 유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 그는 대를 잇기 위해요, 무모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유다가 말하죠, 다말에게. 나보다 옳도다. 그런데 이게 나보다 옳은 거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이게 옳은 일인가? 그런데요, 제가 믿기로는요, 이 일은 하나님 편에서 옳은 일입니다. 이건 의예요.
여러분, 이 다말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여인입니다. 이 베레스는요, 통해서 후대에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요. 이 다말이 유다의 대를 이을 것이 대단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 무모한 일을 감행합니다. 뭐 이 말씀에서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막 계시를 받았는지 천사가 내려와서 넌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돼. 아들을 낳을 것이야. 이러한 말씀은 없어요. 이런 일이 성경에 써 있지 않아요. 그런데 다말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일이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근데 반면 오난을 보십시오. 이 오난은요, 계승을 거부하잖아요. 창세기 삼십팔 장 구 절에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 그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고 땅에 설정하매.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이러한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 우리가 어떠한 일을 계승할 때 이것은 내 것이 아니야. 때로는 우리가 사역자로서 이것은 나의 사역이 아니야. 이 사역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출산한다 한들 이게 내 건가? 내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부하는 거예요. 내 사역이 아니면 애써서 이것을 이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더콜 운동이요, 오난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내 자녀, 내 사역, 내 교회, 이것이 아니더라도요, 하나님의 일이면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면 우리가 계승해야 돼요. 이어가도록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멸시하면요, 오난과 같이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유다는요, 자신의 셋째 아들이 마저 죽을까 봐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결혼시키지 않습니다. 왜요? 이 유다가 두려운 거예요. 이 셋째 아들마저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죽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 새 번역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아이가 나보다 옳도다. 나의 아들 셀라를 그 아이와 결혼시켜야 했는데 하고 말하였다. 여러분, 그 대를 이을 그 유업을 받을 그 기회가 셋째 아들에게 없어진 거예요. 이거 아빠의 판단 미스예요. 죽을까 봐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실수가 우리 아비세대에게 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유다가 이 대를 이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는데, 이 다말은요, 제가 믿기로는 자신의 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을 알았을지도 몰라요. 그 예수, 그 위대한 그 부르심을 위해서 유다와 동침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 제가 이 사건을 보면서요, 더콜 운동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다말, 이러한 무모한 도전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다말로 일어날 수 있을까? 우리가 이 한국의 이 부르심의 유업을 계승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이러한 일들을 보고 있지만요, 나는 무엇이 중요한가? 내 사역인가? 내 자녀인가? 내 아들이 잃어버릴까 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사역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모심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모든 사역이요, 세상의 모든 사역이 여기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말은 종려나무를 의미해요. 우리는 종려나무를 흔드는 세대예요. 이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세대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며 어떠한 도전이 필요하며 무엇이 중요한지 인식하고 있는가? 우리는 영적으로요, 다말과 같이 한국의 부르심을 출산하도록 해야 합니다. 반드시 계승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일이에요. 여러분, 다말을 통해서 누가 나오죠? 베레스가 나옵니다. 베레스의 의미가 돌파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리 또 사랑하는 돌파하는 교회인가요? 돌, 돌파 있는 교회인가? 돌파, 돌파, <laughs> 돌파하는 교회. 예. 그 돌파가 여기서 나와요. 깨트리다, 터져 나오다. 여러분, 저는요, 이 더콜이요, 베레스를 출산하기 원해요. 이 운동을 통해서 돌파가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돌파가요, 나의 힘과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돌파 그 이면에는요, 나의 깨트림이 필요하고요, 하나님 나라의 옳음을 붙들 때 돌파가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돌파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계승을 통해서 우리가 돌파를 출산하게 될 거예요. 돌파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베레스의 출산 장면이 참 놀랍지 않으세요? 독특한 모습을 갖고 있어요. 이 베레스는요, 태에서부터 장자권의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야곱이 장자권을 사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태에서부터 예, 내가 장자야 하면서 손을 뻗치는 친구야. 여러분, 장자권에게 주어지는 권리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축복을 받는 자예요. 가정의 권위를 계승하는 자예요. 이 장자권을 받은 사람은요, 아들은요, 다른 형제보다 두 배의 몫을 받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유업을 계승할 때요, 한국의 다음 세대가 장자권을 취하는, 돌파하는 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돌파의 세대, 아비 세대 유업을 받아 예언적인 세대, 더블 포션의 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대를 통해서, 이 세대에 돌파하는 세대를 통하여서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시며 주님 이 땅의 부흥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다말과 이 유다의 이야기, 사실 이것이 사실 제 이 말씀을 항상 보면서 되게 생뚱맞다. 이 이야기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어떤 저의 해석이 틀렸을 수도 있고, 그러나 주님이 이때에 우리 더콜 운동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돌파가 필요합니다. 이 땅에 돌파가 필요해요. 근데 돌파라는 것이 막 우리가 막 애써가지고 막 우리가 부르짖잖아요. 예전에는 저는요, 돌파가 예배인 줄 알았어요. 예배는 무조건 돌파구나. 그래서 하나님 뭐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냥 부르짖고 막 돌파하는 거예요. 어느 땅에 가면은 막 예배자들이 이 땅에 돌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막 부르짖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세월이 지나 보니까요, 그냥 부르짖는다고 돌파가 됩니까? 막 돌파 막 어디를 뚫고 간다고 막 그냥 뚫어져요? 여러분, 돌파 이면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옳은 것을 취해야 돼요. 그걸 통해서 돌파가 일어나요. 이 땅의 돌파는요, 이 땅의 다음 세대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전승, 이 땅의 유업이 다시금 다음 세대께 흘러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가 믿기는 이것으로 돌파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괜찮으시면 자리에 일어나셔서 기도합시다.
주님, 이 땅에 한국의 유업이 계승되어서 베레스가 출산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한국에는요 돌파의 유업이 있습니다. 돌파하는 교회, 그것이 한국의 교회의 어떻게 보면 정체성이에요. 그런데 돌파는 취하는 자예요. 하나님의 것을 취할 때 돌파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취합니다. 그 아비 세대 유업이 자녀 세대에 흐를 수 있도록 그것을 우리가 취하겠습니다. 주님이 옳다 하신 것을 우리가 붙들겠습니다. 주님, 이것으로 이 땅에 다시금 돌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다시금 새로운 부흥이 터져나오게 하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